안녕하세요. 지연쌤입니다. 그 오늘 시험 공부 잘 하고 계신가요? 그 오늘은 중학교 수준에서 사회 공부를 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뭐 거창한 건 아니고요. 그 여러분들 백지복습법 들어보셨죠? 이거는 되게 많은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쓰고 있는 방법인데요. 근데 백지복습법을 막상 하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딱 눈앞에 백지를 보여주면 하기가 힘들거든요. 되게 막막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딴 생각이 나서 그냥 도중에 그만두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완전히 백지복습법은 아니고요. 복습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공부할 때 단원명을 적어놓고 거기다 복습을 하세요. 단원명만. 그러니까 여기 교과서 여기 몇 쪽이냐면 교과서 팔 쪽인데요. 우리 시험 범위가 십일, 십이 단원이잖아요. 국민경제와 경제성장, 국제경제와 세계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국민경제와 경제성장 이렇게 <laughs> 나와 있는데 국민경제와 경제성장 공부를 내가 만약에 여기 공부할 거다. 그럼 요거 단원명을 이렇게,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내용은 보지 않고 나머지 내용, 세부적인 내용 보지 않고 그 대신 내가 거기다 복습을 이렇게 쭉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제 국민경제와 경제성장 이렇게 적고 이제 여기까지는 그냥 책 보고 쓰시는 거예요. 그 중단원, 국민경제 이해, 그리고 뭐 중단원, 이 단원, 물가와 경제성, 경제생활, 삼 단원, 실업과 고용안정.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소단원까지 더 써주셔도 되고요. 소단원은 여기서 이러, 이거거든요. 국민경제의 모습은 어떻게 파악할까? 경제성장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게 소단원인데 소단원까지 적어줘도 되고요. 그냥 상관없이, 상관없으면 그냥 여기서 덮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생각나는 걸 쭉 적어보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 백지복습 그냥 하라고 했던 것보다 여기 단원명이 적혀 있으니까 조금 생각나잖아요. 아, 이거 국민경제? 어, 뭔가 지디피나 지엔피 얘기했었던 것 같아. 이런 것도 기억나고, 뭐 국민경제지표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 뭐 기억나고, 또 물가와 경제성장하니까 물가라는 말이 딱 기억나니까 어, 물가가 뭔가 상승하면은 좋고 안 좋은 사람들이 어, 유리 불리한 사람들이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하면서 쭉쭉쭉 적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실업과 고용 안정이잖아요. 그럼 딱 보면 실업이 생각나겠죠? 아, 실업률이 상승하면은 안, 안 좋다고 했던 것 같아. 실업률은 낮, 낮은 게 좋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하면서 실업률 낮은 게 좋은 거 하면서 생각나는 대로 쭉쭉 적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뭐 고용안정이라는 말도 있으니까 고용안정은 특히 실업률뿐만이 아니고 이제 비정규직, 우리나라의 이제 문제인 비정규직, 뭐 간접고용 이런 문제들도 생각이 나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적는 거죠. 그래서 이 복습법, 단원명 복습인데 그러면 단원명 복습법은 뭐가 좋냐면 단원명을 보면 그 단원에서 중요한 개념이 단원명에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얘 단원명 이름이 국민경제와 경제성장이잖아요. 그러면 국민경제를 이해하고 경제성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경제성장이 어, 얼만큼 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를 알 수 있는 게 이 국민경제와 경제성장 단원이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국민경제와 경제성장인 거예요. 그리고 일 단원은 왜 국민경제 이해냐면 국민경제 주요 단어, 주요 개념을 설명해주는 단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또 왜 물가와 경제생활이냐면 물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그 물가가 사람들의 생활에 실제로 영향을 준다는 거를 알아보는 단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실업률에 대한 단원이고 실업률뿐만 아니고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일자리를 구하려면은 어떠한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단원이기 때문에 제목이 이런 거거든요. 제목을 보다 보면 그 단원에서 중요한 개념이 뭔지 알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말하는 이 사회복습법은 단원명을 가지고 복습하는 거. 그래서 내가 생각나는 거 다 적어보는 거. 그리고 생각이 안 날 때는 어, 몇 초 이상, 그러니까 한 십 초 이상 생각이 안 나면 그냥 딴 생각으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럴 땐 그냥 책 조금씩 이렇게 컨닝을 하셔도 돼요. 어, 왜 저는 그런 말을 하냐면 그 사람들 중에 이제 백지 복습할 때 생각날 때까지 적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왜 컨닝을 하라고 하냐면 어, 저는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몇 초 이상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생각을 계속 이제 전념하고 있으면 딴 생각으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그냥 중간에 그냥 보거나 아니면 그냥 넘어가. 다음 단, 다음 개념으로. 다음 생각나는 걸로 그냥 넘어가. 포기하고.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사회 복습법은 단원명을 가지고 복습을 해라. 그리고 단원명을 읽다 보면은 중요한 게 보인다. 그리고 복습할 때 마인드맵을 쓰든가 그림을 그리든가 그거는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줄로 이렇게 적어놓는 게 좋아서 어, 예를 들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돼요. 국민경제와 경제성장 이거를 가운데 써놓고 뭐 일 단원 국민경제 이해, 이해, 이 단원 물가, 삼 단원 실업, 국민경제는 지디피가 있었고 지엔피가 있었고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으로 쭉쭉 이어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건 가-, 각자 스타일에 따라서 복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뉴스를 많이 보는 건데, 어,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사실 중학교 사회까지는 완전히 교과서 달달달달 외워버리면 백 점 맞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가서 사회를 봤더니 와, 진짜 못해먹겠다. 점수가 안 오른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왜 그런 거냐면 문제 해결력이 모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개념을 주로 외우는, 개념과 이론을 외우는 것만으로 안 되고 이렇게 문제들이 있으면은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줄 알아야 사회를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뉴스를 보시고 아, 전 교과서에서 봤던 개념인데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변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거를 내가 생각을 해보고 의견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말하는 의견을 가진다는 거는 꼭 찬성, 반대 이런 걸 가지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될 것 같다. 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가벼운 의견도 의견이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진짜 사회를 공부를 잘하려면 뉴스를 많이 보시고 거기에서 내가 배운 걸 연결시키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는 거. 그래야 이제 사회 공부를 잘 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단원명 복습법을 한번 써보시고요. 네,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